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국민연금 수령액 대폭 인상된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민연금 인상률은 기존 수급자들은 이 점 오 퍼센트가 인상이 됩니다. 가입 중인 자들은 오 점 육 퍼센트가 인상이 되는데, 이러한 인상률은 근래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인상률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규 수급 대상자는 만 육십이 세 도래하는 천구백육십 년생들이 신규 수급 대상자가 됩니다. 다음은 국민연금의 수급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수급 조건은 본인의 연금 개시 연령에 도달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십 년 이상 가입을 유지를 해야 합니다. 연금 수령액은 가입 기간, 납입액에 따라서 각각 개인별로 수급액의 차이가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재원은 세금이 아닌 국민연금 기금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수급 개시 연령은 출생 연도에 따라서 개시 연령이 다르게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오십삼 년생에서 오십육 년생은 만 육십일 세로 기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오십칠 년생부터 육십 년생은 만 육십이 세부터 지급이 되는데요. 올해는 육십 년생들이 신규로 지급을 받게 됩니다. 육십일 년생, 육십사 년생은 만 육십삼 세부터, 육십오 년, 육십팔 년생은 만 육십사 세부터, 육십구 년생 이상은 만 육십오 세가 되어야 수급 개시가 시작이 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국민연금 수령액이 얼마나 늘어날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민연금 수령액 인상 및 재평가율 조정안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에 보건복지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배포가 되었습니다. 기존 수급자는 수령액 이 점 오 퍼센트 인상, 가입 중인 자는 재평가율 오 점 육 퍼센트를 인상한다. 이렇게 발표가 되었는데요. 기존 수급자는 이천이십일 년 물가상승률 이 점 오 퍼센트를 반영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 수급자가 월 백만 원을 받고 있었다면 월 이만 오천 원이 인상됨으로써 매월 백이만 오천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가입 중인 자는 국민연금 A값 인상률을 오 점 육 퍼센트 인상 반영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A값은 이백오십삼만 구천칠백삼십사 원, 이천이십이 년 A값은 이백육십팔만 천칠백이십사 원, 이렇게 해서 오 점 육 퍼센트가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입 중인 자의 예상 연금액은 현재 가치로 따졌을 때 오 점 육 퍼센트가 인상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존 수급자, 가입 중인 자 이런 부분들의 인상이 굉장히 높게 반영이 되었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국민연금이 다른 금융상품보다 수익률이 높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높은 이유는 앞에서 살펴보신 바와 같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물가 인상률이 반영된다는 점, 재평가율 인상률이 반영된다는 점인데요. 물가 인상률 반영은 물가가 오른 만큼 매년 연금 수령액이 증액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적용 대상자들은 연금 수급 중인 분들이 될 것이고요. 재평가율 인상률 반영은 전체 가입자의 삼 년 평균 소득인 국민연금 A값 인상률, 재평가율에 따른 매년 환산연금액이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적용 대상은 현재 연금을 가입 중인 분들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받을 금액이 그만큼 늘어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민연금의 주요 보장 내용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살펴보신 바와 같이 첫째는 연금 실질가치를 보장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장기적인 노후 소득 보장 기능이 있는데요. 연금 실질가치 보장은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주는 것입니다. 이는 수급 중인 금액의 이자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연금 수령 시부터 물가상승률을 매년 반영하는데 복리 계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인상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연금 실질가치를 보장해주는 기능을 한다 하는 것이고요. 최근 십 년간 내용을 보면 금리의 팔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기적인 노후 소득 보장 부분을 보게 되면 재평가율을 반영해주는 내용인데요. 납입된 보험료의 이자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납부한 보험료에 해당하는 소득 월액을 현재 가치로 환산해줌으로써 장기적인 노후 소득 보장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십 년을 보면은 금리의 이 점 일 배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최근 삼 년은 삼 점 오 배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인상률이 굉장히 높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다음은 물가상승률, 재평가율 개념을 살펴보고 인상효과 사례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의 물가상승률, 실질가치 보장이란 연금을 수령하기 시작한 이후에 매년 물가상승률만큼 연금액을 인상 지급해주는데 복리 계산이 된다는 점이고요. 이는 매년 일월 전년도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이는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에는 이런 내용을 적용을 하지만 개인이 사적으로 가입하고 있는 개인연금에는 적용하지 않고 있다 하는 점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물가상승률 인상 효과 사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연금액이 이 점 오 퍼센트가 인상이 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도 연금 수령액이 매월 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도 연금 수령액은 매월 백이만 오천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매월 이만 오천 원의 인상 효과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부양가족 연금액이 이 점 오 퍼센트가 인상이 되는데요. 배우자에게는 연간 이십육만 구천육백삼십 원이 지급이 됨으로써 전년 대비 육천오백칠십 원이 인상이 되고요. 자녀 부모에 대한 부양가족 연금액은 연간 십칠만 구천칠백십삼 원이 지급이 됨으로써 전년 대비 사천삼백팔십 원이 인상이 됩니다. 다음은 국민연금의 재평가율 개념을 보겠습니다. 본인이 과거 납부한 보험료에 해당하는 소득 월액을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재평가율 산정 방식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삼 년 평균 소득 월액인 A값을 기준으로 자동 산정하게 됩니다. 국민연금 재평가율 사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평가율이 이천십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 점 사칠공이 나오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이 년 A값인 이백육십팔만 천칠백이십사 원을 이천십 년 A값인 백팔십이만 사천백구 원으로 나누게 되면 이천십 년 재평가율인 일 점 사칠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갖다가 금액에 반영하게 돼 있는데요. 재평가 금액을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도 소득 월액이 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가치가 백사십칠만 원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는 이천십 년도 소득 월액 백만 원에다가 재평가율 일 점 사칠공을 곱하게 되면 백사십칠만 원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 현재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수급자별 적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납입 중이고 가입 상태인 분들은 수급 연령이 미도달된 경우입니다. 이때는 물가상승률은 반영해주지 않고 재평가율만 반영이 됩니다. 두 번째, 기존의 연금을 수급 중인 분들, 그분들은 물가상승률만 반영하고 재평가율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당해년도에 연금을 신규로 수급하시는 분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육십 년생들이 포함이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물가상승률과 재평가율을 함께 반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해부터는 재평가율은 반영하지 않고 이는 당해년도에만 반영을 해줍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연기연금 수급분들, 조기연금 수급분들에 대해서는 물가상승률만 반영을 해주는데요. 이는 기존 연금 수급 중인 분들과 동일하게 분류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평가율은 별도로 반영해주지 않습니다.
연기연금을 수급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받기 위해서 몇 년간 연기를 한 다음에 수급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분들은 연 칠 점 이 퍼센트, 월 영 점 육 퍼센트 증액을 해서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미리서 몇 년 빨리 받으시는 조기연금 수급자분들은 연 육, 월 영 점 오 퍼센트를 감액해서 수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국민연금 수령액 늘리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을 늘리기 위해서는 우선 국민연금 수익률이 높은 이유를 알으셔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제도 자체의 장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첫째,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준다는 점, 두 번째, 재평가율을 반영해 준다는 점, 이건데요. 수급 중인 분들에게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함으로써 연금의 실질 가치를 보장해주고 있고, 가입 중인 분들한테는 재평가율을 반영함으로써 소득 월액의 현재 가치를 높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수령액을 늘리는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그거는 개인별 상황에 따른, 어, 선택이 따르게 됩니다. 다 달라진다는 얘기죠. 첫 번째는 가입기간을 무조건 늘리는 게 좋은데요. 길게 가입할수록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월 보험료 액수를 키우는 것이 유리한데요. 이 경우에는 개인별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개인별 상황에 맞춰서 선택을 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내용들의 결론을 집약을 해보자면, 국민연금은 무조건 오래오래 살고 길게 받아야 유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님들께서도 무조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고 긴 기간 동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국민연금 인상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